오늘 예수님께서 이 마태복음은 마태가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이 마태복음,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전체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일 장에서는, 일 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신화적인 존재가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태어나신 분, 저 아시아와 유럽과 아프리카의 가장 중앙에 있는 그 이스라엘의 역사적 인물, 에이디와 비씨를 나누는 정말 전설달의 삼천리처럼 곰이 무슨 당군 사람이 된 그런 신화가 아니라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왕이심을 드러내기 위해서 족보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장에서는 족보만이 아니라 이 장에서는 동방박사들, 동방박사들이 정말 별을 연구하는 지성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왕 되심을, 만왕의 왕 되심을 동방박사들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면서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심을 이 일반 지성사에서도 증거하고 있어요. 삼 장에서는 영적 지도자에 있던 세례요한이, 세례요한이 그렇게 자신을 많은 사람이 따르고 있지만 나는 예수를 신들기도 감당치 못한다고, 나와 예수님은 본질상 다르다고, 정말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는 광야의 소리라고. 할렐루야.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예수를 높이고 예수를 자랑하는 것처럼 정말 세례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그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 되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 장에서는, 사 장에서는 바로 영적 세계 마귀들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왕이심을 증거할 수밖에 없었어요. 마귀가 말하죠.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높은 산에서 뛰어내리라고, 모든 것을 바라보고 절하라고. 여러분 절대 타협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마귀 세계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왕 되심을 선포하죠. 그리고 오 장, 육 장, 칠 장에는 말씀을 통해서, 들어보세요. 말씀, 산상보훈, Sermon on the Mountain, 산상보훈에서 이 말씀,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인가, 왕이 통치하는 그 나라는 어떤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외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나서 이 팔 장과 구 장, 팔 장, 구 장은 많은 기적들을 거기서 기록해 놨어요. 예, 중풍병자를 고치고 눈먼 소경을 뜨게 하고 안진뱅이를 걷게 하고. 여러분, 이, 이 기적은 기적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기적이란 도구를 사용하는 줄로 믿습니다.